요즘같이 불안정한 시대에 직업 안정성도 높고 워라밸도 훌륭한 직업 중 하나는 바로 단연 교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처럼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체육교사라는 직업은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체육교사가 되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체육교육학과를 졸업하거나 체육교육대학원을 졸업하는 거죠. 오늘은 비전공자나 고졸도 도전 가능한 체육교육학과 편입에 대해서 직접 해본 제가 상세하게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알려드릴 사범대 편입을 통해서 체육교사가 되는 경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2023년 기준 전국의 10개의 사범대 중에서 총 32명의 체육교육과 편입 TO가 공개되었습니다. 고려대는 논술과 포트폴리오, 단국대는 실기와 영어, 경남대나 관동대 등은 실기와 성적 그리고 면접까지 반영되는 종합전형을 발표했는데요. 실기와 성적 가장 중요한 건 맞습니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면접을 보고 있고 교사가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역량 중 하나인 인적성, 그리고 TO가 적기 때문에 이 학생을 합격시켰을 때 과연 임용까지 갈 수 있을까에 대한 마인드셋을 특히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을 준비하실 때 여러분들은 교육학적인 부분에 대한 이해나 교직에 대한 마인드를 보여줄 수 있는 멘트 같은 것들을 꼭 준비하셔야 합니다. 성적이나 실기는 정량적으로 점수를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들을 제외했을 때는 누구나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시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면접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 꼭 기억하시면 합격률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기 준비가 부담되거나 부상 등의 이유로 실기 전형을 포기한 분들에게는 비실기 편입 전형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세대, 경희대, 인하대, 국민대, 숭실대 이런 학교들은 실기 없이 필기시험, 면접, 그리고 전적대 성적만으로도 편입이 가능한 학교들입니다. 예를 들어 연세대는 사회 논술 기반 시험, 경희대는 영어 시험으로 평가되며 국민대나 용인대 등은 전적대 성적과 면접만으로 선발되기도 하죠. 물론 이들 대학은 실기가 없는 대신에 경쟁률이 높고 필기나 면접 등에 대한 준비가 철저해야 합니다. 체육교육학과 편입 이외에 체육교사가 되는 또 다른 하나의 길은 체육교육대학원 양성과정을 통해서 체육교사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학사학위가 있는 것이 좋은데요. 만약 체육학사학위가 없다고 하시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도 온라인으로 쉽게 체육학사를 취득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학업계획서, 성적, 면접, 필기 등 대학원별 요구 조건에 맞춰서 철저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원 동기, 교육 철학, 체육 수업 아이디어, 실제 교사로서의 역량을 평가받게 됩니다. 이 과정을 마치면 중등 정교사 2급 자격을 부여받고 이후 임용고시에 응시해서 국공립 체육교사가 되는 길로 이어질 수 있는 경로가 있습니다. 체육교육대학원에 대해서도 진학하시는 방법이 궁금하시고 진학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상담 가능하니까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본인의 실기 실력, 성적 수준, 면접 자신도에 따라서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어디가 쉬울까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전형은 무엇일까? 이걸 먼저 분석하셔야 됩니다. 실기 100% 대학은 세종대, 가천대, 수원대 등이 있고 성적과 실기 조합으로는 명지대나 국민대가 대표적입니다. 성결대, 경남대, 관동대는 실기와 성적 그리고 면접까지 복합형 전형을 운영하며 이들 대학은 실제로 교사에 대한 적합성을 다각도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체육교사가 되는 길은 한 가지가 아닙니다. 사범대 편입, 비실기 전형, 교육대학원 진학 등 다양한 선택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고 그에 맞는 준비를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저도 체육교육학과에 편입을 했지만 실기에서 제가 잘 못하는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러한 종목들을 보지 않는 학교를 저는 먼저 선별을 했고, 그 학교들 중에서 종합전형으로서 내가 합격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진 학교들을 우선순위에 배열을 했고, 저는 운 좋게 인서울대학에 편입 합격을 했습니다. 혹시 지금 자신의 상황에서 어떤 학교를 지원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일지 헷갈리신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라인으로 체육학사학위를 취득하고 성적 관리를 하는 것은 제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외에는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고 실기와 면접 등을 준비해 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체육교사가 되는 길을 가실 수 있으니까 자신감 가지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담 신청해 주세요. 지금까지 체육교사가 되는 길 그리고 체육교육학과에 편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코치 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